Hi everyone, welcome to Leena's Bible English. I'm Leena.
I'm Jacob.
I'm 정완.
네, 안녕하세요, 성도님들. Leena's Bible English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저희가 또 이렇게 세 분을, 아니, 두 분을 모시고, 네, 제가 또 돌아왔네요. 저희 지난 시간에 배운 거 한번 복습을 해보고 시작을 하죠.
네.
네, 기억에 남는 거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두 분 다 뭐.
먼저 먼저 가시죠.
<laughs>
먼저요.
네.
저는 Crucified.
아, crucify.
네.
음.
아니, 지난번에 얘기한 거 말고 딴 걸 얘기해 주셔야죠.
아,
아, 딴 걸 얘기해야 되나요?
아, 그럼요.
굳이 딴 걸 고르라고 하시니까 이제 딴 걸로 한번
딴 걸로,
딴 걸로, 딴 거, 딴 거.
골라주시면.
딴 거.
막 제가 유의어도 많이 얘기해드리고 그랬었잖아요.
음, 음,
음, 아, 그, therefore?
네, 맞아요.
음,
Therefore.
그러므로인데, 그거를 뭐, 어,
그, 유의어 한 두어 개만 얘기해 주세요.
유여로, so?
네, so랑 결과적으로
So, 그리고, 그,
해서 그렇죠.
as a result?
아,
Consequently도 있었고요.
네. Hence도 있었죠? Hence.
네, 맞아요.
네.
Thus도 있었어요.
네.
막 굉장히 많았네요.
Thus. 네.
<laughs> 많았어요. 그러면은 형제님은요?
아, 저도 또 안 했던 거 해야 되죠?
안 했던 거, 네, 안 했던 걸로.
그러면 저는 crucify로 할까요? 네.
<laughs> 아, 제대로, 와우,
Crucify. 아니면 딴 걸로 해볼까? 아, 이거 뭘로 좀 해볼까요?
많이, <laughs>
어, 힘써 찾고 있어요. 아, enemy.
네, 네, enemy, enemy, 적, 원수.
네, enemy로 하겠습니다. 네, 네. Enemy의 유의어가 또 뭐가 있을까요? 갑자기 이제 우리 단어로 전에 배웠던 거,
뭐가 있을까요?
음,
네, 좀 opponent가 이제 유의어, 이제 네,
Opponent? 네, opponent. 네, 유의어. 뭐 어떤 적, 맞수 뭐 이런 의미가 있죠?
네. 그럼 동료는 또 뭘까요? 라고 하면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Enemy의 반대말은 이제 동료니까 companion. Companion 동료 맞나요?
동의어는 같은 비슷한 의미.
아, 반의어.
네, 반의어.
반의어.
네.
네, 동의어랑 반의어랑 같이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좀
네, enemy의 뭐 동의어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opponent라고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반의어라고 한다면 아까 뭐 companion, companion, 동료 뭐 이런 의미.
네. 네. Companion. 네, 네, 뭐 그런 식으로 같이 좀 네, 묶어서 이렇게 세트로 외우는 습관.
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거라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네.
좋아요.
네.
그러면은 저희 오늘 할 내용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오늘은 사도행전 2장 37절부터 38절을 함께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37절을 제가 먼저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When the people heard this, they were cut to the heart and said to Peter and the other apostles, "Brothers, what shall we do?"
네.
네. 자, 요거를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혹시 cut to the heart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이런 표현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Cut to the heart.
음. 음.
To the heart. 뭔가 마음을 뭔가 다치는 그런 왠지 예,
왠지 잘리는 듯한 느낌. 예.
네, 뭐 컷이니까 뭔가
네, 컷이니까.
네.
상처를 입다
뭔가 상처
네.
마음에.
네.
입는 뭐 그런 뜻 아닐까요?
예, 비슷해요. 네. 이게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이제 뭐 뼈저리다.
네.
아,
그러니까 되게 뼈저리게 뭔가를 느끼거나 이럴 때도 cut to the heart를 쓰고 또는 이제 정곡을 찌르다, 폐부를 찌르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뼈저리다. 네. 정곡을 찌르다.
요럴 때 이제 cut to the heart를 씁니다. 그러면 혹시 cut to the bone이라는 표현은 뭘까요?
Cut to the bone. 그건 뭘까요?
뭔가 비슷하잖아요. <laughs> Cut to the bone.
어,
아, 뭔가 지출을 줄이다? 네, 맞아요.
오, 맞아요.
오, 저는 뼈를
Cut to the bone. 네.
네, 맞아요.
깎다 이거 아닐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네, 네, cut to the bone.
그러니까 약간 뼈 거의 그러니까 완전 뼈가 보일 정도로 뭔가 허리띠를 졸라매다
네. 네.
음,
허리띠를 졸라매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예.
네.
아,
뭔가 허리띠를 졸라맨다는 게 지출을 줄이는 거잖아요.
네.
그쵸?
아,
저한테 필요한 단어인 것 같은데.
저한테도 필요한
<laughs> 네.
저에게도요.
네.
<laughs> 네, cut to the bone. 네, 이런 표현들이 있다라고 그냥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요거를 한번 요번에는 제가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네.
네. 자, when the people heard this, 사람들이 이 말을 들었을 때, 이 말이라 함은 이전에 그 얘기한 뭐 데이비드가 말을 했다는 뭐 내 주 무슨 내용이었죠? 하나님께서 그 너희가 못 박은 그 예수를
네. 네.
음,
주이자 그리스도로 만드셨다 뭐 이런 얘기였죠.
주의자. 네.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they were cut to the heart. 약간 마음에 이렇게 뭔가 딱 폐부를 찔린 거죠. 정곡을 찔린 거죠. And?
아, 실급한 거죠.
네.
아, 큰 실수를 했구나.
뭔가 찔린 거죠. 네.
음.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된 거죠. 그 다음에 and said to Peter. 네. 피터에게 말을 했어요. 피터는 이제 베드로죠. 베드로와 and the other apostles. 이 apostle이라는 단어 굉장히 많이 다뤘었죠. 초반부에.
그쵸. 네.
근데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성경이 사도행전이잖아요.
네.
그쵸? apostle은 사도라는 의미였죠.
네.
그래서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말을 한 거죠. Brothers, what shall we do? 형제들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네. 그래서 여기 shall이 또 나왔어요. 우리 예전에 그 shall이라는 단어를 십계명을 하면서 한번 다뤘었고, 네.
네. 그랬죠.
네.
그랬었는데 그때 이제 약간 얘기를 하기로는 뭔가 좀 더 강하게 얘기를 할 때, you shall not 할 때, 그쵸. 그럴 때 이제 shall을 쓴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이게 예전에는 좀 구분을 했었어요. shall과 will을. 근데 요즘 현대 영어에서는 이 shall과 will에 크게 구분을 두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특히나 이제 미국식 영어 같은 경우에는 shall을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가 사실상은 이제 I와 we를 주어로 할 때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의문문 같은 경우에서는 어떤 제의나 제안이나 요청 또는 어떤 각오나 명령이나 지시 이런 걸 나타낼 때 사용을 합니다.
예문 중에 갑자기 생각나는 게 일본 영화인데 이제 Shall We Dance라고.
아, 제가 그거 계속 여기서 맴돌고 있었는데.
네네, Shall We Dance.
네, Shall we dance 이거 같은 거 이제 제안이죠.
네, 우리 춤출까요?
할까요?
그런 거.
그리고 여기서 같은 경우에서는 What shall we do? 우리가 뭘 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어떤 뭔가 조언을 바라는 거죠.
그렇죠.
왜 이미 못 박아서 예수님 돌아가셨잖아요.
어떡하지?
이제 어떻게 하면 좋나 막 이런 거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예, 요렇구나. 그냥 shall이라는 표현은 단어는 이러이러할 때 쓰는구나 정도만 그냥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일상 용어에서 shall을 쓸 일은 많지가 않거든요. 네. 그러면은 요거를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제가 먼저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When the people heard this,
When the people heard this,
they were cut to the heart
they were cut to the heart
and said to Peter and the other apostles,
and said to Peter and the other apostles,
Brothers, what shall we do?
Brothers, what shall we do?
네. 여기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When the people heard this, they were cut to the heart and said to Peter and the other apostles, Brothers, what shall we do?
네. 이 apostle이라는 단어가 ST가 붙어 있어요. 근데 이걸 apostle이라고 읽지 않거든요. 네, apostle 이 맞는 발음입니다.
Apostle. 네.
네. 그러면은 38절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38절 먼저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Peter replied, Repent and be baptized, every one of you, in the name of Jesus Christ for the forgiveness of your sins, and you will receive the gift of the Holy Spirit. 네, 여기는 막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한번 같이 해석을 좀 해볼까요?
네.
자, Peter replied. Reply 뭘까요? Replied.
대답하다.
그렇죠.
대답하다.
대답하다. 네. 피터가 대답을 했죠. 베드로가.
네.
뭐라고 대답을 했냐? Repent and be baptized. Repent. Repent 뭐였죠?
회개하라.
그렇죠. 회개하다. 회개하다라는 단어인데 이제 여기서는 하라라는 의미로 쓰인 거죠.
회개하라. And be baptized. Baptized는 뭐였죠?
세례를 받아라.
그렇죠.
침례.
네.
세례를 받다. 네, 침례 받다. 근데 이제 be baptized니까 원래 baptize 하면은 세례를 주다인데 baptized가 되니까 세례를 받다.
받다.
그렇죠.
네.
받아라가 되는 거죠.
네.
혹시 회개하다, 이제 repent는 한 가지 단어로 표현이 된 거고 이 회개하다라는 말을 다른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있을까요? 뭔가 용서를 구하다 이런 느낌.
용서를 구하다.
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Ask forgiveness.
그쵸.
맞나요? 네.
네.
Ask forgiveness.
Ask for forgiveness.
네.
네.
Ask for forgiveness.
Forgiveness가 이제 용서니까 용서를 구하다.
네. 용서를 구하다.
Ask for forgiveness. Repent라는 단어가 어려우시면 요런 ask for forgiveness라는 표현을 대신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오히려 일상생활에서는 이제 ask for forgiveness가 더 많이 쓰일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맞아요.
그렇죠?
Repent란 단어는 사실 진짜 거의 성경에서만 쓰이는 단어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되게 그럴 것 같아요. 일상생활에서 갑자기 누군가가 repent 하면은 좀, 네, 갑자기 무서워지는 <laughs> 네, 네, 그런 느낌이 확 드네.
Repent. <laughs> 되게 이상하죠. <laughs> 네, 뭔가 정죄하는 느낌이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ask for forgiveness라는 표현이 있다 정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회개하라, 회개하고 세례를 받아라. Every one of you. Every one of you 뭘까요?
니들 모두.
그렇죠.
네.
여기서 근데 중요한 부분은 every하고 one하고 사이가 띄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everyone이 아닌 거예요.
그러네요.
그냥 모두 이게 아니라 every one of you니까 한 명 한 명 다 빠짐없이를 의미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걸 조금 더 강조하시고 싶으면 single이라는 단어를 붙여주시면 돼요.
네.
Every single one of you 이러면은 한 명 한 명 빠짐없이 전부 다. 네, 요런 의미가 됩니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그냥 우리 모두 이런 느낌이 아니라 한 명 한 명 빠짐없이 너희 모두 다 회개하고 세례를 받아라. 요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근데 뭐 어떻게 세례를 받고 회개를 하냐? In the name of Jesus Christ. 네, 요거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죠, 우리 기도할 때. 제가 예전에 영어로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 방송을 했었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항상 기도를 마무리할 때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 때 In the name of Jesus I pray.
Right.
Amen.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었거든요. 그럴 때처럼 이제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for the forgiveness of your sins 여기 나오네요.
네.
네. Forgiveness of your sins. Sin은 죄죠. 그러니까 너희들의 죄에 대한 용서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제 구하고 또 세례를 받아라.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러면 어떻게 된대요? You will receive.
And receive the gift of the Holy Spirit.
그렇죠.
성령을 받는다고 합니다.
성령을 뭘로 받는데요?
Gift, 선물로서 대가 없이.
그렇죠. 선물로, gift.
중요한 게 선물로 받는 거지 대가가 필요했던 건 아닌 그런 거죠.
그렇죠. 뭔가 이걸 받는 대가로 내가 뭘 줘야 되는 그런 건 아닌 거죠.
네, 그런 게 아니죠.
그냥 나는 용서만 구하고 그 다음에 세례를 받으면 선물로 Holy Spirit을 주신다.
그렇죠.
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를 한번 네, 같이 읽어볼까요? Listen and repeat after me. Peter replied,
Peter replied,
Repent and be baptized,
Repent and be baptized, every one of you,
every one of you, in the name of Jesus Christ,
in the name of Jesus Christ,
for the forgiveness of your sins,
for the forgiveness of your sins,
and you will receive the gift of the Holy Spirit.
And you will receive the gift of the Holy Spirit.
네, 여기 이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Peter replied, Repent and be baptized, every one of you, in the name of Jesus Christ, for the forgiveness of your sins, and you will receive the gift of the Holy Spirit.
네.
네.
Holy Spirit.
네, Spirit.
네, Spirit.
네, Spirit.
Spirit 하시면 안 되고 Spirit.
한국 발음. Spirit.
네.
네.
좋아요.
네.
그러면은 저희 오늘 배운 거 네, 한번 또 간단하게 복습해보는 시간을 가져야겠죠. 가장 기억에 남는 거 두 가지씩만 얘기해 주세요. 누가 먼저? 이번에는 형제님 먼저.
제가 먼저 할까요? 저는 every one of you.
아, every one of you.
네, 그 되게 그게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또 강조할 때는 Every single one of you.
네. 네, every single one of you. 네. 또 하나 더.
Baptize.
아, baptize.
Baptize. 세례를 받다.
세례를 주다. 그러면은 세례를 받다로 쓰려면 수동태로 만들어야 돼요.
주다.
Be 플러스 PP 형태로.
Baptized.
그렇죠.
Be baptized.
Be baptized.
네.
네.
네. 저는 전 좀 생각이 나는 게 cut to the heart 라는 표현이 오늘 처음 또 새롭게 배운 표현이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제이콥 형제님은요?
뼈저리다, 정곡을 찌르다 뭐 그런 거. 그리고 이제 파생돼서 배웠던 거 cut to the bone 이라는 표현이 절약을 하다. 예, 그런 표현이 굉장히 좀 좋았습니다.
네. Cut to the bone.
네.
또 하나 더요.
<laughs> 네, 항상 네. 그리고 이제 단어라기보다는 이제 문장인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런 성경을 영어로 읽을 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얘기를 하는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면 Brother, what shall we do? 라고 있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피터가 얘기할 때 Repent and be baptized, every one of you 이런 걸 읽으실 때 좀 하면 좋을 것 같은 게 여기에 이제 그걸 읽을 때 좀 감정을 한번 이입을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또 영어 공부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공부를 해서 예.
한번 해주세요.
예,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예.
이거 말고 여기 여기 여기. 뭔가 이렇게 베드로가 얘기해야 되잖아요.
이런 거죠, 이제. 베드로가 이제 그 사람들한테 쟤네들은 이제 어쩔 줄 몰라 하는 모습이 머릿속에 일단 그려지면 굉장히 좋고요.
회개하라.
그 사람한테 내가 얘기를 한다는 생각으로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Repent and be baptized. 뭐 이런 식으로 자기가 연기를 하는 것처럼 Every one of you in the name of Jesus Christ for the forgiveness of your sins. 진짜 대화하는 것처럼 머릿속에 상상을 하면서 and you will receive the gift of the Holy Spirit. 면은 그렇게 몇 번 하다 보면 머릿속에 그 그림으로 이제 저장이 되게 되고 그리고 실제 상황이 됐을 때 사용하실 수 있게 되는 그런, 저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어로 공부를, 아니, 영어 성경으로 공부를 하실 땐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표현은 사실 조금 강하긴 하지만 여기서는 노방전도 할 때 뭐 쓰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네요.
그렇죠. 네.
조금 순화시켜서.
네, 조금 순화시켜서 repent가 아니라 아까 우리 배웠던 것처럼 뭐 ask, 예, 네, ask for forgiveness 뭐 이런 식으로.
<laughs> Believe in Jesus 아니면 그냥 뭐. 네.
예, 죄가 없는 사람은 없을 테니까.
그쵸.
네.
근데 다짜고짜 이제 처음 보는 사람한테 회개하세요 이러면은 좀 반감이 생길 수 있으니까 예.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좋겠네요. 네. 아유, 오늘도 참 두 분 수고 많으셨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해요, 형제님.
네,
네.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또 한번 같이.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러면은 저희 리나스 바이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네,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희 같이 인사드릴까요? 네. See you next time.
See you next time.
See you next time.